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요즘 먹고 있는 프로틴 팬케이크 레시피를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말씀드릴 게 더 프로틴웍스라는 회사와 같이 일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에 있는 보충제 회사인데 알아보니까 제품들에 대한 평생 보증, 그러니까 마음에 안 들면은 언제든지 환불해 주겠다라는 제도가 있을 정도로 제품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서 일하는 것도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먹어봤을 때 맛도 있고 성분도 마음에 들어서 같이 일하게 되었는데, 제품만 소개해드리는 것보다는 이걸 맛있게 먹는 법을 같이 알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이걸 이용해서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프로틴 팬케이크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지난 이 주 동안 매일매일 팬케이크를 먹으면서 크게 만들어 먹기도 하고 작게 만들기도 하고 덜 익혀보기도 하고 태워보기도 하고 눈사람도 만들고 아령도 만들고 코뿔소도 만들어 먹어봤는데, 최종적으로 만든 레시피가 정말 간단하고 맛있으니까 이 하나씩 재료들 이용해서 만들어 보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가루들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프로틴. 제가 다른 맛 프로틴으로도 만들어 봤는데 바닐라 크림 맛이 가장 맛있습니다. 그리고 한 스쿱 이상 넣게 되면은 뭐 단백질 함량은 올라갈지 몰라도 너무 많이 넣게 되면은 뻑뻑해지더라고요. 그래서 딱 한 스쿱. 자, 그 다음에는 오트밀. 보시면 그냥 오트밀을 갈아 놓은 건데 이거는 한국 사이트에 팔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팔았으면 좋겠는데 오트밀 구하기 어려운 거 아니까 그냥 갈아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오십 그램. 그 다음에는 베이킹소다. 이걸 넣으면은 조금 더 이렇게 푹신푹신해지는 것 같고, 시나몬, 시나몬 무조건 넣어야 돼요. 넣어야지 정말 맛있는 냄새와 맛이 납니다. 그 다음은 소금. 소금을 넣으면은 조금 더 맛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사실 잘 모르긴 하겠는데 다들 넣더라고요. 먼저 이 가루를 섞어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액체, 바닐라 에센스, 이걸 꼭 넣어야지 바닐라 맛이 살아나면서 정말 맛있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그릭 요거트입니다. 이 팬케이크에 그릭 요거트를 넣어야지 정말 맛있어요. 그릭 요거트 제품은 거의 다 넣어서 만들어 봤거든요. 근데 모든 걸 다 따졌을 때 가성비, 값, 맛 이런 걸 따졌을 때 가장 괜찮은 거는 이건 것 같아요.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농도. 열어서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지는 그릭 요거트를 이용하셔야 됩니다. 제가 해보니까 팬케이크 만들 때 정말 큰 적이 물기예요. 물기를 최소화해야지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농도를 가진 그릭 요거트를 이용해야 되는데 어, 그런 요거트가 진짜 비싸더라고요. 심지어 막 무지방 그릭 요거트가 매크로가 훨씬 좋긴 한데 너무 비싸서 매일매일 이용해 먹기는 솔직히 너무 부담스럽고, 그리고 코스트코 그릭 요거트도 좋긴 한데 근데 이렇게 매번 이렇게 양을 재는 것도 귀찮아 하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그냥 하나씩 이용할 수 있고 농도도 좋고 가격도 괜찮고 매크로도 그나마 괜찮은 거는 모든 걸 다 따졌을 때는 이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이용해서 먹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란 하나.
단백질 양을 높이기 위해서 뭐 계란 흰자를 좀 더 이용해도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그냥 팬케이크 맛 나는 오믈렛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가 적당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섞어주면 됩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물기가 너무 부족해 보일 텐데 절대 물기가 부족한 거 아니니까 절대 뭐 넣으시면 안 됩니다. 그냥 계속 섞다 보면은 완벽한 반죽이 되거든요. 자, 이러면 반죽 완성. 냄새가 정말 좋습니다. 음, 그럼 이제 구워 보겠습니다. 우선 굽기 전에 이걸 중불에 후라이팬을 어느 정도 데워줘야 됩니다. 안 데워주게 되면은 처음 만든 팬케이크랑 마지막에 만든 팬케이크랑 너무 맛이 다르게 되고, 그 다음에 너무 센 불로 하게 되면은 그냥 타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중불에 좀만 데워주세요. 자, 데우고 나서 반죽을 올리기 전에 이 오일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근데 요거 뒤에 보시면 영 점 이오 초에는 빵 칼로리래요. 그래서 영 점 이오 초씩만 뿌리면 돼요. 그럼 빵 칼로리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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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기름을 최소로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죠. 자, 이제 어느 정도 데펴졌으면은 이제 반죽을 올려줄 건데, 너무 크게 만들면은 이 중간이 제대로 안 익어서 맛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조그맣게 만드는 게 맛있어요. 그리고 국자를 이용하면은 일정한 양 크기로 만들 수 있는데, 누가 설거지 더 하려고 국자를 씁니까? 그냥 대충 일정하게 맞춰 보세요. 이 중간중간에 거품이 생기기 시작하면 뒤집어주면 됩니다. 에이, 너무 일찍 뒤집었네. 좀만 더 있다 뒤집으세요. 오, 이것처럼, 이것처럼 뒤집으세요. 자, 이렇게 다 구워왔고 이제 먹어볼 건데, 제가 팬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먹어보면서 느낀 거는 시럽이 반 이상입니다. 근데 더 프로틴웍스의 제로 시럽이 있거든요. 빵 칼로리? 메이플 시럽 맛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정말 맛있겠죠? 우선 매크로는 빨리 먹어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와우, 정말 맛있겠다. 음. 제가 몇 년 전에 가봤던 팬케이크 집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보다 맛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다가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베리 같은 것도 올려 먹어봤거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베리에서 빠져나오는 물 때문에 뭔가 젖은 팬케이크를 먹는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안 올려 먹는 게 더 맛있고, 물기가 좀 없는 바나나 올려 먹는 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칼로리가 좀 많이 높아져서 그냥 이렇게 먹습니다.
이게 막 버터 엄청 쓰고 설탕 엄청 많이 들어간 팬케이크만큼 자극적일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걸 먹고 나면은 팬케이크 생각은 전혀 안 납니다. 뭐 달달한 거 먹고 싶을 때 먹고 나면은 그거에 대한 갈망이 싹 사라져요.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거 안 먹게 되는 거죠. 단백질도 많고, 이 단백질 이제 매크로 이제 알려드릴게요. 자, 매크로는 탄수화물 삼십일 점 오 그램, 단백질 삼십팔 그램, 지방 십 점 오 그램에서 삼백칠십이 점 오 칼로리. 이게 다른 일반 팬케이크와 비교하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매크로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 반죽만 만들어 놓으면은 팬케이크 뿐만이 아니라 컵케이크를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조그맣게 만들어서 시리얼로 만들어 먹을 수도 있고, 와플 기계가 집에 있다면 와플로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이 보충제가 아니더라도 이 팬케이크 만들어 먹어보시고 이게 맛없는지 맛없는지, 이게 맛없는지 맛없는지,
맛 있는지 없는지입니다. 죄송합니다.
내 혀가 진짜 미친 혀인지 좀 알려주십시오. 그리고 보충제 관련 제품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프로틴웍스 제 링크를 통해 구매를 해주시면 저에게도 수수료가 들어오니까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가성비가 막 좋은 제품은 아닌데 그래도 퀄리티는 확실히 보장되니까 저는 오히려 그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지금 런칭 세일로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고, 그리고 제 할인 코드도 있거든요. 라이노, 코뿔소를 입력하시면은 추가로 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입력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갑자기 코뿔소가 뭔 소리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저 코뿔소 문신도 있고 코뿔소에 대한 애정이 정말 많은 사람이거든요. 짧게 썰 하나 풀자면, 제가 연세대를 지원했을 때 면접을 봤는데 그 면접에서 문제가 이거였어요. 너가 미래에 어떤 상을 하나 받는다 상상을 해봐라. 그러면 그 상이 어떤 상이고 너가 무슨 업적을 이뤄냈길래 그 상을 받았냐. 그래서 저는 거기다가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저는 코뿔소 상을 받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멸종 위기에 처해 있는 코뿔소들을 이러이러한 방법을 이용해서 멸종으로부터 구해내서 코뿔소상을 받겠습니다 라고 하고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하셔야겠지만, 예, 코뿔소에 대한 사랑도 좀 키우고, 그리고 라이노 코뿔소 입력해가지고 할인받아서 프로틴 마시면서 근육도 키우고 하시면은 이제 좋은 대학교를 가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띵동.